네, 오늘은 소다 조합으로 달려볼 텐데요. 물약 펫 사용하는 경우에 저거 맨 처음 나오는 물약 끌어먹는 거 국룰이니까 좀 신경 써서 먹어주시고요. 이게 바다요정 마법사탕이 나오면서 소다맛 쿠키랑 해적맛 쿠키가 같이 버프가 됐는데 소다가 그나마 엄청나게 쓸만해요. 어, 소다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떼탈출에서 자주 쓰이고 있죠. 해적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떼탈출에서 사용은 하고 있는데 경기에서 이제 쓸만한 뭐 그 정도 성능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코인 많이 나오는 뭐 그런 구간에서 해적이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우리 소다맛 쿠키 최고 점수 조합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소다 같은 경우에 이제 물약을 먹으면 이렇게 파도를 타고 질주를 해요. 이 파도를 타고 있는 동안 모든 젤리의 점수 증가 효과가 붙고요. 그리고 마법사탕 능력으로 달리다가 쭈쭈바가 나옵니다. 쭈쭈바 이십오 개를 먹으면 서핑 효과 발동이 되고요. 보너스 타임에 들어와가지고 보탐에서 이제 빌드가 살짝 있어요. 보너스 타임 뒷부분에 이제 광속질주 아이템이 두 개가 나오는데 첫 번째 광속질주 아이템을 먹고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두 번째 광속질주를 먹을 수 있어서 이거 먹고 올라가서 먹, 두 번째 거 먹고 내려가는 게 중요합니다. 이래야지 이제 좀 깔끔하게 최고 점수가 나와요. 그리고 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약, 거품 물약? 뭐 그런 뭐였죠? 레몬 물약을 주는데 이게 옛날엔 점수가 굉장히 구렸어요. 근데 이게 조합 보너스로 저 거품 젤리 점수가 증가해가지고 이게 점수가 상당히 세더라고요. 물론 조합 보너스는 선달에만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어달리기 때 달리면, 어, 처음보다 점수가 살짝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나죠. 이제 여기서 쭈쭈바 카운트가 일이 됐을 때 소다, 아, 저 물약, 물약 먹어주고 대물약을 최대한 빨리 먹어주세요. 이래야지 이제 대물약 서핑이 끝나고 마법사탕 서핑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 이 대물약을 살짝 늦게 먹으면 마법사탕 서핑이 먼저 발동을 하고 그 다음에 대물약 서핑이 발동이 안 돼요. 대물약 서핑이 묻어버리기 때문에 이제 점수가 굉장히 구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대물약 빨리 먹어주시고요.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별거 없어요. 마저 달리다 보면 죽기 직전에 이제 쭈쭈바 이십오 개가 모여가지고 마지막 서핑을 하고서 끝나게 됩니다. 소다 같은 경우에 현재 한 이 티어대 점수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 티어대. 오일의 도전으로 뿌렸던 그 요거트 크림보다 점수가 월등히 높기 때문에 레어 쿠키라서 키우기도 쉬우니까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 여기서 하나 남았을 때 마지막 서핑을 하면서 이제 이러면 소다 펫이 또 물약을 주고 물약 먹고서 진짜 마지막 서핑 후 발악점프, 이어달리기는 랍스타를 썼어요. 랍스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어달리기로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뭐 좋은 예는 이제 샤벳상어죠. 어지간하면 이제 샤벳상 <laughs> 아니 랍스터가 되게 자주 쓰이는데 사실 샤벳상어가 이어달리기로 더 좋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 라프터가 빌드를 좀, 그러니까 능력 사용하는 타이밍을 영상이랑 똑같이 쓰면 진짜 굉장히 나쁘지 않은 점수가 나와요. <laughs> 이거 근데 라프타는 이어달리기로 썼을 때 난이도도 높고 점수가 엄청 높은 것도 아니라서 사실 저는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여기 찍기 능력 써주고, 이 두 번째 능력이 좀 중요하거든요. 두 번째 능력 같은 경우에 대물약이, 대물약을 먹기 전까지 이거 질주 능력 세 번을 써주시고, 찍기 능력은 그 뒤에 그 펫이 소물약을 하나 주는데 그걸 먹으면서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 소물약 먹으면서 찍기 발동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능력, 세 번째 능력은 최대한 빠르게 찍기 능력까지 다 사용을 하시면 이게 능력이 끝날 때쯤 어, 펫이 소물약을 하나 줘요. 그걸 먹고서 이제 발악 점프가 되게 중요합니다. 라프타는. 라프타는 그 점수도 되게 별로 좋진 않은데 난이도는 더럽게 어려워가지고 좀 문제가 있어요. 여기서 펫이 물약을 주죠. 이거 먹어주시고 이제 발악 점프, 능력 발동하면서 발악 점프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물론 그 능력이 발동이, 발동을 안 시키고 발악 점프를 해도 막변은 성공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찍기 능력 써주시고 마지막 능력, 마지막 능력 남았는데 마지막 능력 발동하는 것도 어려워요. 일단은 그 엔진 보호막이 있기 때문에 엔진 보호막을 일부러 박아줘서 무적 상태 이용해서 능력 두 번 위쪽에 소물약 챙겨주시면서 이렇게 마지막 질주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어, 마지막 찍기 능력까지 했고, 저 파편 젤리들 못 먹은 거 살짝 아쉽긴 하네요. 파편 젤리랑 이제 조개까지 먹었을 때 삼 점 구억 중반대가 나오는 레어치고 상당히 높은 점수를 가진 우리 소다맛 쿠키 조합이었고요. 어, 어차피 떼탈출해서 이게 일 년 정도 쓰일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어, 키워도 나쁘지 않습니다. 레어 쿠키니까 부담 가지지 말고 우리 소다맛 쿠키 꼭 키워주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